드라이버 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똑바로 멀리, 멀리 똑바로. <laughs> 자, 드라이버 한 번만 더 쳐볼게요. 자, 야, 유틸뿐만 아니라 드라이버가 더 길잖아요, 훨씬. 근데 이런 긴 채를 정말 똑바로 잘 보내시네요.
네.
특히 아마추어분들, 특히 남성분들 드라이버 이 우라라고 <laughs> 하죠.
네.
흔히 쓰는 말로.
네.
너무 심하기 때문에 슬라이스나 이런 훅 예방을 하기 위해서 참 많은 노력을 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랫줄 세울 수 있을까요?
네.
<laughs>
<laughs> 아, 보통 저도 그렇고 뭐 다른 선수들도 그렇고 아마추어 분들도 그렇고 좀 가장 많은 미스가 오버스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네, 아무래도 저희 각자의 리듬이 있지만 오버스윙을 하게 되면 타이밍도 잃을 뿐더러 좀 터치 같은 경우도 일정해지지 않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윙을 할 때 드라이버는 특히 더 방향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탑스윙을 딱 어깨 선까지만, 제가 느끼기에 어깨 선까지만 들자를 항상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거든요. 근데 저도 뭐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막 엄청 확 들리기도 하고 또 힘이 많이 들어가면은 갑자기 빠르게 들려서 많이 들리기도 하고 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딱 어깨선이라고 정해두고 스윙을 하고 있어요.
음, 어깨선까지만 한번 좀 시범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.
빈 스윙으로? 네, 빈 스윙으로.
아, 네. 약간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의 손이, 손을 느끼는 건데 손이 어깨까지만 들리게, 제 느낌에는 이 정도인데 제 몸이 턴이 되면서 더 들리게 되거든요.
음, 음.
스윙을 찍어보면 보통 이렇게 일자까지도 만들어져 있는데 제 느낌에는 여기서 스윙을 멈춘다는 느낌이에요. 네.
어, 거의 풀스윙을 안 하는 하프스윙 느낌으로.
네, 그런 느낌이에요.
하지만 몸은 하프스윙을 넘어가 있죠.
네, 제 느낌만 그럴 뿐이지 스윙을 찍어보면 딱 제가 움직일 수 있을 만큼 다 움직이더라고요.
그죠? 그죠? 맞아요. 괜히 풀스윙을 하려다가 오버스윙이 되는 거니까 본인의 그 욕심의 한계를 조금 낮춰놔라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.
네. 네. <laughs> 네.
그죠? 하프스윙 난 하고 있어 하지만 이미 몸은 여기까지 나와.
네, 다 스윙은 다 하고 있는 거죠. 네.
<laughs> 맞아요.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.
네.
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실수를 많이 범하는 오버스윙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하프스윙만 한다는 생각으로 몸을 돌려라.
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래봤자 이미 몸은 다 돌아가 있다.
네. <laughs>
<laughs> 네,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. 음, 샤. 멋있어요. 너무 멋있어요. 아, 여유 있게 하나 더?
하나 더? <laughs> 보여드려요?
<laughs> 아, 좀 봅시다.
<laughs> 응.
네. <laughs> 자, 오.
정말 제 느낌.
페어웨이 안착률 백 퍼센트겠는데, 이 정도면.
<laughs> 어, 페어웨이 안착률 높은 편이에요.
와. 어, 진짜 높을 수밖에 없는 스윙 아주 잘 봤습니다.
네.
어, 너무 대단해요. 끝입니다. 네.
끝.
<laughs> 이제 사진 촬영하시면 끝이에요.
네. <laughs>